지금 다섯 번 했죠? 다섯 번. 음. 어디 맞았어요? 밑에 맞았나? 오십 점 하면 맞추면 되잖아. 맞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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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십 점 맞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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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. 팔십 점 됐어요. 막사, 막사, 막사 됐다. 아, 됐다, 됐다. 성공. 성공. 아, 정말 네, 다행입니다. 자, 세 번째 종목 성공입니다. 제가 오십 점을 맞췄어요. 네, 아, 네, 세 번째 종목 성공이고, 자, 이제 수고할 거예요. 자, 마지막 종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종목 한번 보여주시죠. 밸런스 바이크. 이거는 이제 페달 없이 제가 페달이 없는 자전거로 자전거를 타고 일 분 안에 돌출 무대에 이렇게 갔다가 오는 건데, 이제 지역마다 이렇게 꽃갈이 있을 거예요. 그 꽃갈에 가서 이제 어, 카메라를 찾아가지고 두 번의 엔딩 요정을 한 뒤 다시 출발 지점으로 돌아와서 한 번의 엔딩 요정을 하면 돼요. 그러니까 저기서 두 번 엔딩을 표정 카메라 찾아주고 여기에서 이제 엔딩을 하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로 가서 한 바퀴 돌아서 여기다. 여기서 엔딩을 할게요. 자, 제가 자전거. 네. 자, 제가 갈 건데 너무 넘어질 수도 있어서. 아유. 자, 이게 일 분 안에 라서 좀 빠를 거라 한번 양해 부탁드릴게요. 자, 준비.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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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 준비돼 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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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여기서 예. 어, 다리야. 어. 네.